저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그러면 성경에 정말 질문이 다 있을까? 라고 질문할 때 하나님은 거기에 대해서 꼭 대답을 하셔야 할 필요가 있을까?
음.
어, 저는 모든 사람이 질문한다고 다 답을 하지 않습니다.
음.
그 사람이 그 질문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있을 때 답을 해줄 때 그 사람은 그 답을 제대로 듣더라고요.
음. 음.
그러나 그냥 시험하고자 하거나 농담으로 던지고 뭐 질문이 다 있겠지요 라고 하는 것에 제가 마음을 쏟아서 답을 하진 않습니다.
어. 음.
하나님은 모든 질문에 과연 답하실 필요는 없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이 전능자시고 그분이 성경의 주인이신데, 아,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답을 요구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전제가 돼 있지만 우리의 질문에 답을 하는 책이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의 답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성경이다. 이제 그러한 면으로 한번 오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네, 코로나 지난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부쩍 늘은 아, 그러니까 예산이라 그러면 예산이고 소비, 돈이 바로 무속에 쓰는 돈이랍니다.
음.
정말 많이 늘었대요.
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음.
그리고 무속인에게 쓰는 돈이 우리가 우리 그리스도에는 관심이 없으니까 잘 모르지만 그렇지 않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정말 관심이 많고 무속인을 양성하는 학교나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를 사회학자들은 두려움이라고 합니다.
어.
갑작스러운 두려움, 변화. 내가 예상하고 기대했는데 코로나가 오면서 음. 갑자기 옆에 있는 지인이 생명을 잃는 거예요. 아, 이 정도였나? 너무 갑작스러운 거예요. 두려움이 생긴 거예요. 사람들은 뭔가 찾아가서 묻고 싶지요. 그러니까 자잘한 것부터 우리 재산에서부터 관계로부터 내 자녀로부터 심지어는 나에게 언제 고난이 옵니까? 어떻게 하면 어려움을 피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인간에 대한 두려움은 모든 것에 대한 답을 원하는 오늘 이 질문하고도 좀 매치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혹시 우리가 성경에서 찾고 싶어하는 답도 만약 이와 같다면 우리는 성경에서 답을 찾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음.
성경은 그런 답을 유치하게 보는 건 아니지만 성경에서 모든 인생들의 답을 귀하게 여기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성경이라는 것이죠.
음.
아, 오늘의 시대를 향해서 사색은 없고 검색만 있는 세계다.
음.
생각하지 않는답니다. 음. 무조건 두들기면 답이 나와야 되니까 검색만 하는 이 시대 속에서 성경에 대한 이런 말씀들은 성경이 본질적으로 어떤 책이냐, 우리 앞에서 두 분 목사님을 통해서 성경이 바로 구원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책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구약으로부터 계시록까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이미 앞에서도 말씀하셨지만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구약부터 신약이 예수님 구원에 대한 말씀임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한번 볼까요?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 그래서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근데 그 안에 모든 것이 들어가 있는 구원에 이르는. 그러니까 구원이란 단어는 너무 놀라운 단어잖아요. 이 땅에서 어떤 간단한 것, 이런 삶에 대한 금방 부닥치는 문제가 아니라 삶과 죽음의 문제고 이 땅에 너머에 있는 영원한 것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생각한다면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답을 주는데 동시에 또 하나가요. 성경은 답을 주는 동시에 성경은 사실 불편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죄인된 우리는 예배 자체가 불편한 것처럼 내 안에 답이 있다고 믿는 인생에게 성경은 인생에게 답이 없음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음.
불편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의 답보다는 성경을 읽을 때 아파요.
음.
그리고 불편해요. 그러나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우리는 믿기 때문에 그 말씀을 검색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묵상할 때 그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진단해 주시고 처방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원론과 더불어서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부닥치는 문제 속에서 그 말씀을 가지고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가지고 나의 삶의 문제들을 주님의 은혜로 진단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처방해서 적용해 나간다면 우리는 분명히 이 땅의 여정을 마쳤을 때 주님 정말 잘 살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없었으면 제가 어떻게 살 수 있었을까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문제들 때로는 조금은 무겁고 버거울지라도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하나 진단하고 처방해 나가면서 주님의 뜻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자녀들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어떻게 하면 우리가 빨리 정확한 답을 잘 이렇게 잘 찾아낼 수 있을지, 좋게 찾아낼 수 있을지 우리 장찬, 장찬영 목사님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지민자매님의 그 질문이 정말 그게 정말 그래요. 그 마음이 정말 간절하잖아요.
음.
실제로 요즘은 이제 그런 교파가 없었지만 우리 기독교의 교파가 많이 브랜치가 있었잖아요.
음,
그 중에 한 교파는 직통계시에 대해서 굉장히 그게 일반화돼 가지고요.
음.
이렇게 있다가도 목회자가 설교하는 게 아니라 그냥 누군가 벌떡 일어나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아,
어.
오, 오,
이렇게 하는 교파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너무 이제 분별이 안 되고 하니까 말씀하고 관련된 게 없으니까 문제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사라졌는데,
음.
아,
그러니까 성경은 성경의 언어가 있습니다.
아,
그게 성경의 언어잖아요. 말씀이잖아요. 그 언어를 저는 배우는 것이 묵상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목사님들이 그 말씀을 가르쳐주고 제자 훈련하고 음. 이런 과정들이 많은데, 사실 우리 올폰에 나오는 모든 목사님들의 고백이 뭐죠? 묵상을 놓쳤다.
음,
음.
우리가 교우들에게 묵상의 힘을 길러주지 못했다는 거예요. 모이기에는 급급했고 막 몇천 명, 몇만 명이 모이냐, 그게 중요했지 묵상의 힘을 길러주지 못했고
맞아요. 음,
음.
성경의 언어들을 알려주질 않으니까 성경을 보면서 세상의 눈을 가지고 성경을 보는
음.
아,
그런 것이 계속 있지 않았는가. 그래서 조금 더 우리가 시간은 걸려도 차근차근 하나님 나라의 언어들을 배워나가고 이 언어들을 묵상할 때 우리는 묵상의 힘이 길러지고 그로 인해서 우리는 즉답은 아닐지라도 자판기는 절대 되지 않죠.
음,
음.
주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지고 주님의 음성을 들어가면서 주님 그렇군요 라고 하는, 그렇게 전 될 줄 믿습니다.
네,
아멘.
그렇게 언어를 배운다면 하나님의 말씀도 더 깊게 좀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네, 사람하고의 언어도 다르잖아요.
예.
제가 아내의 언어를 이해하는데
그렇죠.
아, 아.
한 이십 년 이상 걸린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아이의 언어도 다르더라고요.
네.
제가 낳으면서도
아,
음.
저는 아이가 내 언어를 쓸 줄 알았는데 아이의 언어가 있는 거예요.
어.
어,
그 대신 그 마찬가지로 성경은 하나님의 언어와 하나님 마음으로 봐야지만이 보이는 것이 성경이다.
아.
음.